밤먹을까, 감먹을까?
배고픈 곰이 어슬렁 어슬렁. 밤 먹을까? 감 먹을까? 뱀이랑 하나씩 나눠 먹어야지. 목마른 말이 히힝. 귤 먹을까? 꿀 먹을까? 목마를 땐 물이 최고야. 심심한 양들이 매! 빵 먹을까? 콩 먹을까? 둘 다 먹고 떡 눈에. 지저분한 파리가 엥. 죽 먹을까? 국 먹을까? 우와, 맛있는 떡이잖아. 엥, 날아가다가 유리벽에 콩!